여기는 아예 불법 천지예요. 이거 지금 불법 증축한 거거든요. 보시면 아주 문까지 만들어 놨어요. 담을 잘라서 여기 보시면 마당 같은데 마당을 그냥 저기 불법 증축을 해서 아예 뭐 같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여기 이러지, 여기도 불법이시지, 어닝. 아니 그냥 불법 천지예요, 천지. 이렇게 보시면 옆집도 <laughs> 옆집도 저 우체통 옆에 보시면 저것도 불법 증축이시고 아주 그냥 불법 천지입니다. 여기는. 이행강제금이 나갈 텐데도 그냥, 그냥 배째라예요. 그냥 강력하게 단속을 않는 건지 집주인이 대단한 건지 모르겠습니다.